포드입니다. 오늘은 바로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적시장 베스트 백 뽑고요. 자, 일단 한 장씩 뽑아보겠습니다. 사비올라 한 장, 설기현. 자, 오십만이고 일단은 자, 자, 이적시장. 자, 바로 연달아 뽑겠습니다. 이번엔 네 장. 짠. 음. 자, 월드 백. 아, 월드 백 아닌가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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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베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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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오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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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쫀다! 와! 와! 오. 근데 록바가 일단 인도 일도 인도 아닌데? 아, 일단 맨유 말고 무조건 레알에서, 아, 레알이 잉글이 아니지. 아, 잉글랜드가 아니고 리그가 어디였더라. 레알이 챔피언스리그 어디였더라? 이탈리아였나? 아, 뭐 어디였지? 아, 그래, 스페인이었나? 그냥 셀론에서 뽑자. 자, 아씨, 메시는 왜 안 돼, 임마. 알칸타라 뽑을까? 자, 일단 이놈들 다 안 되네. 뒤로 첼시에서 뽑자. 자, 첼시로 좀 가겠습니다. 일단은 어, 드로그바, 록바 뽑자. 오케이 오케이. 자, 일단 좀 많이 뽑았고요. 다음 편에는 이 스타터팩 다 뽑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